안녕하세요, 딩가입니다. 이건 제가 얼마 전에 구입한 인형인데요. 샴푸를 한번 하고 나니까 머리가 이렇게 부시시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검색을 해보니까 빨대로 웨이브 파마를 할 수 있다고 해서 오늘은 제가 그걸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재미있게 봐주세요. 먼저 엉킨 곳이 없도록 브러쉬로 잘 빗어주시고요. 이렇게 빨대와 실핀을 여러 개 준비해주세요. 머리카락을 이렇게 나눠서 화면에 보이는 정도로 조금씩만 잡아주시고 빨대에 감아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실핀을 아래 위로 꽂아줍니다. 해보니까 뒷부분 안쪽부터 말아주는 게 편하더라고요. 같은 방법으로 말아주시면 되고요. 실핀을 꽂을 때 화면과 같이 핀을 살짝 돌리면서 끝부분이 깨끗하게 다 말리도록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처음에는 손이 꼬이는 것 같았는데 자꾸 하다 보니까 익숙해져서 금방금방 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좀 흉하지만 전체적으로 다 말아주고 주방으로 가서 물을 끓여주세요. 뜨거운 물에 일 분 정도 담갔다가 찬물에 헹궈서 건조시켜 주시는데요. 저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말랐을 때 빨대랑 실핀을 다 제거해줬어요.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핀이 좀 크다 보니까 머리카락이 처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드라이기로 말려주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하룻밤 세워두고 바짝 말려줬어요. 이렇게 다음날 바짝 마른 상태인데도 컬이 살아있는 걸 보니까 펌은 잘 된 것 같아요. 근데 뭉쳐진 상태로 건조가 돼서 정수리랑 가르마가 너무 헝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을 빗어서 풀어주고 뭉친 웨이브를 이렇게 반으로 나눠줬어요. 전체적으로 뭉친 곳이 없도록 갈라주면서 예쁘게 컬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이 갈라진 정수리 부분은 이렇게 머리를 따아서 커버해주기로 했어요. 투명끈으로 이렇게 단단히 묶어줬고요. 따은 부분을 조금씩 당겨서 자연스럽게 볼륨을 주면서 마무리해줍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